자, 우리가 사무엘상 말씀을 계속해서 새벽마다 보고 있는데 앞선 말씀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앞선 말씀부터 오늘 말씀에서도 계속해서 사울의 위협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다윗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오늘같이 봉독한 사무엘상 이십이 장 말씀, 이 이십이 장 말씀을 간략하게 이야기해보면요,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요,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다윗이 계속해서 도망다니고 있었습니다. 도망다니고 있었는데 이 다윗의 소식을 접한 자들이 다윗 주위로 다시 몰려드는 거예요. 다윗의 소식을 접하고 다윗 주위로 다시 몰려드는데, 그렇게 다윗 주위로 다시 몰려들어서 그 모이는 사람의 숫자가 사백 명가량 됐다 그랬어요. 도망다니는 와중에도 사백 명의 사람들이 다윗과 함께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사람들을 이끌고 모압 땅에 이르러요. 모압 땅에 이르러서 거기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인도하심을 기다리고 있는 와중에 선지자 갓이 와서요. 갓 선지자가 다윗한테 뭐라고 했냐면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그랬어요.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고. 그래서 다윗이 이 사람들을 이끌고 유다 땅 헤렛 수풀에 이르렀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게 오 절까지의 내용이에요. 오 절까지. 그리고 육 절부터 또 내용이 쭉 이어지는데 이 육 절부터의 내용은 우리 앞에 이십일 장 말씀을 좀 돌아봐야 돼요. 이십일 장 말씀에 보면 다윗이요, 놉 땅에서, 놉 땅에서 제사장 아히멜렉한테 도움을 받았습니다. 도움을 받았는데 사울의 신하였던 도엑이 이걸 목격했어요. 그걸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십일 장에서 장차 불길한 사태가 일어날 것 같다라는 예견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와서 오늘 본문 육 절부터 이십일 장에서 얘기했던 그 불길한 예감이 이루어지는, 성취되어지는 이야기가 오늘 육 절부터 있는 거예요. 사울이 신하들을 막 책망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할 때 막 나한테 말하는 사람 하나도 없었다. 내 아들이 저렇게 할 때 너희 나한테 얘기하는 거 하나도 없었다. 너희 도대체 뭐 하는 거냐? 막 사울이 신하들을 책망해요. 그러니까 그 중에 사울의 신하 중에 도엑이라고 하는 자가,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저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줬었습니다 라고 사울한테 고자질하는 거예요. 고자질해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사울이요, 그래? 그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줬어? 그럼 아히멜렉 잡아와.
그리고 아히멜렉 죽여라. 그리고 그 아히멜렉과 온 집안을 다 죽여라. 이렇게 사울이 명령해요. 근데 아히멜렉이, 그리고 그 아히멜렉의 집안이 어떤 집안이었냐면 제사장 집안이에요. 제사장. 그러니까 사울의 신하들이 사울이 죽여라 명령을 했는데 제사장을 죽이려니까 이게 주저주저 하는 거예요. 못 죽이는 거예요. 그걸 꺼려하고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자기한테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줬습니다라고 고자질했던 그 도엑이라고 하는 신하한테, 야 도엑아, 네가 가서 죽여라 그랬더니 이 도엑이라고 하는 자가 망설임 없이 가서 그 아히멜렉을 죽입니다. 그리고 그 성읍에, 그 성읍에 살고 있던 제사장들을 다 끌고 와서 죽이는데 그 제사장의 숫자만 팔십오 명이라 그랬어요. 팔십오 명의 제사장을 다 죽이고 그가 살던 동네에 가서 그 동네에 있던 남녀, 젖먹는 어린아이, 나귀와 양과 소까지, 가축까지 싹 다 죽입니다. 그 도엑이라고 하는 자가 그 성읍을 다 죽여버려요. 다 죽여버려요. 그런데 그 와중에 그 제사장 아히멜렉의 아들, 아들이었던 아비아달, 아비아달이라고 하는 자가 다윗한테 도망쳐 옵니다. 그 죽임당하는 상황에서 도망쳐서 다윗한테 와요. 다윗한테 와갖고 사울이 시켜서 도엑이라는 자가 와서 우리 다 죽였습니다. 사람들 다 죽여. 이것을 다윗한테 이야기해 줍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다윗이 유다 땅에 이르렀고 도엑이라는 자에 의해서, 사울에 의해서 그 아히멜렉의 제사장과 그 성읍이 다 죽임을 당하고 그 소식을 다윗이 듣는 것까지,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내용 가운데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삶을 사는 것과 같은 사람과 하나님의 말씀에 전혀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 없이 사는 것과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이 극명하게 드러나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다윗이라든지 아니면 제사장 아히멜렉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음성에 귀 기울여요. 아까 앞에 유다 땅에 이르는 다윗도요, 다윗이 모압에 이르렀을 때 뭐 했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렸잖아요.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삶을 살았다고요. 그런데 그 반대로 또 다른 등장인물들, 사울이라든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울이라든가 아니면 모든 제사장들을 죽이는 도엑이라든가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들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특별히 이 사울과 도엑의 모습 가운데에서 하나님 없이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가 드러납니다. 더 많은 특징들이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 드러나는 세 가지 특징을 한번 우리가 같이 나눠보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불어 살, 더불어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다시금 깨닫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의 특징 첫 번째 무엇이냐? 그들은 이기적인 행동을 앞세운다라는 거예요. 이기적인 행동을 앞세운다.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은 자신의 이익이 먼저예요. 내 욕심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행동이 그들의 삶 가운데에서 드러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팔 절 한번 보실래요? 팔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자, 사울의 신하들 중에 그 누구도 사울한테 다윗의 행적을 고발하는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사울이 직접 얘기하였잖아요. 너희들 중에 아무도 나한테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자가 없었다. 아무도 고발하는 자가 없었다. 모든 신하들이요, 다윗의 이야기에 대해서 사울한테 다 침묵했습니다. 다 침묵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한 사람, 그 도엑이라는 자가 다윗이 뭐 했습니다? 다윗이 어디 있습니다? 다윗이 아히멜렉한테 도움을 받았습니다. 막 이런 것을 고자질하는 겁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모두가 침묵하고 있는데 왜 혼자서 사울 왕한테 가서 다윗이 뭐 했습니다? 막 고자질 왜 그랬, 왜 그랬겠습니까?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왕의 관심을 끌어가지고 왕한테 그 얘기해서 아무도 얘기하지 않지만 왕한테 관심을 끌고 그 얘기해서 자기 출세하려고요. 왕의 관심을 끌려고요. 자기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자기를 위해서 도엑은 사울 왕한테 가서 고자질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시편 오십이 편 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울한테 고자질하는 도엑의 모습을 다윗이 딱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다윗이 그렇게 얘기했다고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 거짓됨을 이야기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모습이 그 사람의 삶 가운데에는 드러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요. 두 번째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사울이요, 아히멜렉, 제사장 아히멜렉하고 그 집안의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했을 때 그 신하들이요, 예 왕이요 알겠습니다 하고 가서 즉시로 그들을 다 죽이지 않았습니다. 않았어요. 그들은 오히려 그들을 죽이기를 싫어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보면 십칠 절 한번 보세요. 십칠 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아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싫어한지라. 여러분, 제사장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제사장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이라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히멜렉을 비롯한, 비롯한 제사장들은요, 하나님의 사람인 다윗을 돕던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선택받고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제사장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모든 신앙, 신하들이요, 제사장을 죽이는 일이 비록 이게 왕의 명이라고 할지라도 사울의 명령이라고 할지라도 이 모든 제사장들을 죽이는 일을 꺼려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이는 거니까 꺼려하는 겁니다. 싫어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기 때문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도엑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사울이 도엑에게 네가 가서 아히멜렉을 죽여라, 네가 가서 그 제사장들을 죽여라. 그 명령을 받자마자 이 도엑은요, 망설임 없이 제사장들을 다 죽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제사장들을 아무런 망설임 없이 죽였고 그 숫자가 무려 팔십오 명이라 그랬어요. 제사장만 팔십오 명을 망설임 없이 죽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냥 무자비하게 죽여요. 이 많은 제사장들을 죽이라고 명하는 사울의 모습이나 아니면 그 명령대로 수많은 제사장들을 망설임 없이 가서 죽이는 도엑의 모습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습은 조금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요만큼이라도 갖고 있었다면 주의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께 선택받은 제사장들을 무려 팔십오 명이나 되는 그 제사장들을 이렇게 망설임 없이 단칼에 죽이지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 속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는 겁니다. 마지막으로요. 마지막으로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은요, 악한 일을 행하는 것을 꺼려하지 않습니다. 악한 일을 하는 걸 꺼려하지 않아요. 자, 제사장들이요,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들이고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는 거룩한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도엑은 거리낌 없이 그 제사장들을 죽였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을 더 했느냐? 그 제사장들이 살고 있는 제사장들의 성읍인 놉이라는 곳으로 가서 그 성읍에 살고 있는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아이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죽였다 그랬어요. 그냥 왕의 명령대로 제사장들 죽였습니다 해서 그치지 않고요. 그 성읍에 가서 그 성읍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 심지어 젖먹는 어리, 어린아이까지 모든 가축들까지 싹 다 죽이는 거예요. 이 일이 선한 일입니까? 악한 일이죠. 악한 일이죠. 악하고 악한 일이죠. 그런데 그 악한 일을 행하는데 도엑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어요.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악한 일을 행하는데 전혀 꺼려함이 없는 겁니다. 예레미야 사십사 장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향하여 그들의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므로 라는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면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악에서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의 삶에서 악한 일을 행하는 것을 전혀 꺼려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없이 사람, 사람들의 특징, 오늘 본문에 드러난 특징을 몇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기적인 행동을 감행하는 것을 서슴지 않았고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전혀 두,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악한 일을 행하는 것을 꺼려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어떤 때는 세상적인 관점으로 바라볼 때 일순간 잘 나가는 것처럼 성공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요. 많은 것을 누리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 도엑이 왕의 명령을 받아서 그 악한 것들을 행하고 다닐 때에 마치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왕을 등에 업고 권력을 휘두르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의 삶의 끝은 그 결국에는 고통과 멸망과 심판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끝이 승리일 수는 없는 거예요. 사울의 끝을 생각해 보세요. 이 도엑의 끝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의 삶의 끝이 어떠했습니까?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의 끝은 심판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함께 하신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불어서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들의 삶의 끝이 심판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최후의 승리를 맛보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 가운데 하나님과 늘 더불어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없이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맞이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최후의 승리를 얻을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가지고 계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놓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많이 부르짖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